오늘부터 1분만 연금투자노트로 같이 연금 공부 어떠세요? IRP? IRP? 도대체 뭐죠? IRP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연말정산을 하는 직장인이라면 연금저축과 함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상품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런데 혹시 직장인이라면 퇴직할 때 퇴직급여를 무조건 IRP로 받아야 하는 것도 알고 계셨나요? 퇴직금 제도든 DB든 DC든 무조건 삼성증권과 같은 금융회사에서 개설한 IRP 계좌로만 퇴직급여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. 연말정산할 때 세액공제도 최대 115.5만 원 받고 퇴직급여도 받는 IRP. 잠깐! 삼성증권 다이렉트 IRP는 모바일로 가입하고 운용하면 수수료 없이 이 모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 잊지 마세요.